아, TRUMP 대통령이 트위터 영상 메시지를 통해 성인 일 인당 육백 달러를 지급하기로 한 민주공화 양당 합의로 의회를 통과한 경기 부양안을 수치스럽다라며 맹렬히 비판했는데요. 오늘 가장 큰 뉴스로 떠오른 이 소식 USA 인사이드 첫 소식으로 전해드립니다. 네, TRUMP 대통령은 의회가 법안을 수정해 터무니없이 낮은 육백 달러 현금 지급을 이천 달러로 늘리고 자영업자, 특히 식당 운영자에 대한 혜택을 늘려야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그는 오천 페이지에 달하는 방대한 법안을 제대로 읽어본 의원들은 거의 없을 것이라며 과거 내가 촉구했던 부양책 내용과 완전히 다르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코로나와 관련이 없는 캄보디아나 이집트, 파키스탄이나 과테말라 등의 개별 정책을 지원하거나 아직 열지도 않은 케네디 센터나 스미소니언 박물관 등에 대한 막대한 예산을 투입하는 등 낭비 요소가 너무 많다며 이러한 불필요한 항목들을 다 없애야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만약 의회가 불필요하고 낭비적인 항목들을 즉각 삭제한 뒤 적절한 법안을 다시 자신에게 보내지 않으면 다음 정부가 부양안을 실행하게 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사실상 거부권 행사 가능성을 시사한 발언인데요. 이에 대해 낸시 펠로시 민주당 하원의장과 척 슈머 상원 원내대표 등 민주당 지도부는 우리는 더 많은 현금을 지원하기 원한다며 오히려 환영 의사를 밝혔습니다. 자신들, 즉 민주당 측에서는 더 큰 규모의 부양 예산을 희망했지만 공화당이 반대했다는 것을 또다시 꺼내든 것입니다. 자, 문제는 이번 추가 부양안은 일조 사천억 달러 규모의 이천이십일 회계연도 연방정부 예산과 하나로 묶여있다는 점입니다. 만일 TRUMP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한다면 다음 주 월요일인 이십팔 일 연방정부의 셧다운, 정부 폐쇄 위험성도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TRUMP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하더라도 삼분의 이 이상이 재찬성한다면 거부권은 무력화됩니다.